존경하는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, 그리고 국민의힘 국회의원 여러분은, 잠깐만, 이게 무슨 냄새? 국민의힘 규탄대회 민주당 냄새가 이렇게 나는 거예요. 아, 은행 냄새구나. 은행은 맛있기라도 하지. 네, 그렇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죄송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이 무대에 올라올 줄 알았다면 더 뜰 걸 그랬어요. 진짜, 예, 더 열심히 해서 더 인기가 많아서 이 자리에 올라왔으면 더욱더 네, 목소리를 더 네, 크게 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예. 사실 정말 대한민국을 걱정하고 옳은 생각을 갖고 있는 연예인분들이 많습니다. 예, 근데 뭐 여러 이유로 지금 뭐 목소리 내지 않고 계시는데, 예, 카메라 저거 보면 되나요? 선후배님들 좀 나와주세요. 예? 아니, 방송을 하더라도 나라가 살아야 방송을 할 거 아닙니까? 나라가 망가지면 먹고 살지도 못해요. 아주 그냥 나 죽었어요. 아주 그냥 인기도 없는데. 인기 있는 분들 좀 나와달라고. 선배님, 아나운서분을 다 나오라고 좀 해주시고요. 예. 아, 죄송합니다. 전화가 참. 아, 죄송한데 저기 전화 좀 받아도 될까요? 재명이라고, 아니 재민이라고 사업을 크게 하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, 예, 전화가 와가지고, 예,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세요? 재민이냐? 어떻게 외국 출장은 잘 갔다 왔어? 너 미국 갔다 왔다며? 야, 근데 나는 네가 외국 갈 때마다 좀 궁금한 게 있는데, 너 그거 일 때문에 가는 거라며? 근데 너는 맨날 나갈 때마다 이렇게 와이프를 데리고 가냐? 야, 아니 막말로 와이프가 외국 가가지고서 회사에 도움되게 무슨 뭐 상대 회사 사장님 와이프랑 뭐 만나서 인사도 하고 대화도 하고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어디 딴 데 가서 그냥 뭐 쇼핑이나 하고 그런다며. 야, 그걸 왜 데리고 가, 임마? 너 옛날에 전에 사장님이 뭐 외국 나갈 때 막 와이프 데리고 간다고 그렇게 뭐라고 하지 않았니? 너는 왜 데리고 가는 거야, 임마? 그것도 회사 공금으로! 네 돈이야, 그게! 돈 아깝게, 이씨. 야, 그리고 너 뭐 저기 외모에 콤플렉스 있냐? 아니, 키 높이 구두는 왜 이렇게 높은 걸 신어? 너 목 디스크야, 임마. 그러다가 아니, 너 안 어지럽니? 하도 높은 데 있어가지고 나는 무슨 고산병 걸릴 줄 알았네. 어? 야, 그래서 미국 가가지고 협상은 잘 됐어? 아니, 보니까 뭐 미국 회사 사장님이 뭐 만찬회도 열고 뭐 난리 났더만. 보니까 145개국의 막 회사 사장님들 다 모이고. 뭐? 너는 안 갔어? 너 왜 안 갔어? 가서 뭐 하냐고? 너 미쳤어 임마! 거길 가야지 거기를! 너 거기 안 갈 거면 너 미국 왜 갔어? 왜? 어? 어떻게든 거기 가가지고 미국 사장님한테 바지가랑이라도 붙잡아서 인마 협상을 이끌어냈어야지! 뭐? 네가 바지가랑이를 왜 붙잡냐고? 네가 그렇게 한다며! 네가 그렇게 한다며! 이게 아주 그냥 입만 열면 거짓말, 거짓말 아주 그냥, 어? 처음에는 뭐 협상 잘 됐다 그러더니 이제 와서 뻥이라고 그러고 이것들이 아주 무슨 직원들, 회사 직원들을 그냥 무슨 개돼지로 하나. 너 때문에 지금 막 회사 직원들 그리고 뭐 가족들 다 죽게 생겼어. 너 어떻게 할 거야 임마. 왜 너 사장이란 자리가 적성에 안 맞냐? 그럼 때려쳐! 내려오라고! 그만둬 임마! 너 지금 앞에 지금 직원들이 지금 다 너 내려오라고 난리 났어! 자, 하나 둘 셋 하면 때려쳐. 하나 둘 셋.
때려쳐!
들리지? 들리지? 내려오라고! 왜? 너 사장 자리에서 내려오면은 재판 받아야 돼서 그러냐? 너 받는 재판이 5개나 된다며. 아니, 나는 살다 살다 한 회사의 사장이 재판을 5개나 받는 건 나 처음 봤네 진짜. 아니, 살다 살다 지 사장 되려고 북한에 돈을 갖다 주는 사람은 처음 봤어. 어? 뭐라냐 임마! 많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합리적인 의심이요. 어? 아니, 그것도 그래. 그리고 아니, 회사 사장이라고 일반 사람이라면 빵에 가구도 남았는데 벌써 회사 사장이라고 판사들이 재판을 연기해준다는 거, 아, 난 도저히 이해가 안 가네 진짜. 너 조만간 판사들도 막 가만 안 있을 거요. 기대해. 너 솔직히 얘기해. 너 판사들한테 뭔 짓 했지? 너 뭔 짓 했어 임마? 야, 그만해. 내려와. 아, 때려쳐. 아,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너 사장 된 것도 뭐 좀 야로가 있다며? 어? 너 전에 사장 그 일 잘하는 사장 일 못하게 해가지고 온갖 계략과 음모 꾸며가지고 네가 그 자리 가로챈 거라며. 야, 심지어 그 사장 뽑는데 직원들이 다 너 안 뽑았다는데 이상하게 네가 된 거라며. 다 들리는 얘기가 있어 임마. 합리적인 의심이요. 내려와. 당장 때려치라고. 다시 한번 하나 둘 셋.
내려와!
들리지? 야, 지금 회사가 네 거 같지? 너 직원들이 가만 안 있을 거야. 이제 끝났어 너. 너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. 불의는 잠깐 승리하지만 정의는 영원히 승리하는 거야 임마.
아, 참, 그리고 저기, 네가 또 외국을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, 영어 좀 배워, 영어 좀. 뭐 하시는 거야? 어? 아니, 다른 나라 회사 사장님들은 다 영어 기본적으로다가 하는데, 너는 뭐 네 할 말만 싹 하고 그냥 나가버렸다며? 통역사 계속 얘기하고 있고. 그게 뭐야, 임마! 쪽팔리게! 아우, 그 엄청 결례요, 그거! 아우, 진짜. 다신 전화하지 마, 마! 예, 죄송합니다.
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예. 아니, 아우, 제가 전화 통화하느라고 규탄사를 못했네요. 예. 규탄사는 꼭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그리고 개그맨은 개그로 싸우겠습니다!
네, 개그맨 최국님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